안녕하세요. 우주선을 타는 지구인입니다. 요즘 비가 자주 내리다 보니 세차를 해도 차가 금방 더러워지더라고요. 매일 세차장을 다녀오기에도 번거롭고 이번에 그래서 집에서 세차해보려고 가정용 고압 세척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라보코리아 오케이 듀얼 시스템 가정용 고압 세척기로 차량 세차뿐만 아니라 주택 외벽 청소, 바닥 청소 등 다용도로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압 세척기입니다. 사용 전에 먼저 박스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품 구성을 살펴보자면 고압 세척기 본품과 함께 사용설명서, 아노비 원터치 고압건, 아노비 원터치 랜스, 투명 흡입구, 팔 점 오 미터 고압 호스, 흡입 coupler와 호스밴드, 두 개의 터보 노즐, 파이브 인 원 프리미엄 노즐, 듀얼 노즐 팁, 그리고 폼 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제 노즐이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잠깐 제품의 특징들도 하나씩 살펴보자면 고압 세척기도 아무거나 사용하면 안되고 검증된 제품을 사용해야겠죠? 대한민국 제품 안전 인증 규격인 KC 인증과 국제안전 인증 규격인 CB 인증 모두 받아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사용 중인 아노비 고압 세척기 제품입니다. 세척기 하단에 스위치 레버가 위치하는데 일 단 스위치는 일반적인 고압세척 분사 능력을 갖추고 이 단 스위치는 두 개의 모터 펌프가 구동되면서 최대 오십 퍼센트 증가한 팔백오십 리터 per hour 토출량으로 실세척력은 일반 가정용 고압세척기 수준이 아닌 전문적인 강력한 고압세척도 가능합니다. 물 호스를 고압세척기와 수도꼭지에 직접 연결하여 직수로 사용할 수도 있고 물통에 저장된 물을 흡입하여 사용하는 자흡 기능도 있어서 물이 없는 곳에서도 물통에 저장된 물을 활용해 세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을 사용하다가 고압건을 놓았을 때 자동으로 모터가 정지하는 Auto Stop 자동정지 기능이 작동되며 이는 과부하 및 공회전에 의한 모터나 펌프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의 소형 고압 세척기의 경우 거치식 호스릴을 채택해 사용에 불편함이 있지만 이건 산업용 고압 세척기에서 사용하는 스위벨 타입의 고압 호스릴 구성으로 고압 호스를 편리하게 감거나 풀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며 이동하기에도 편리하도록 세척기 하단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세척기를 이동하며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핸들 높낮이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높이 조정이 가능하며 전선 홀더, 고압건 홀더, 노즐 홀더 등 보관 및 관리가 쉽도록 전용 수납 공간도 구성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세척기를 사용하기 전에 약간의 조립 과정들이 필요했어요. 고압건을 원터치 랜스와 결합해주고 고압 호스를 고압건 아래 구멍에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세척기 본품 옆에 고압건을 거치할 수 있도록 거치대를 설치해주면 사용하지 않을 때는 거치대에 걸어 고압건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세척기에 물을 공급해주기 위해 호스를 연결해 줄 건데요. 수도꼭지에 그냥 연결하게 되면 압력에 의해 팽창되어 호스가 수도꼭지에서 분리가 될 수 있으므로 함께 제공된 호스밴드를 이용해 수도꼭지 쪽에 연결된 부위를 꽉 조여줍니다. 이후 반대편 세척기와 연결되는 수도꼭지를 흡입 카플러에 연결 후 투명 흡입구를 세척기 아래 급수구에 장착해서 서로를 연결해 줍니다. 이제 본격적인 사용에 앞서 고압건의 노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노즐이 제공되다 보니 사용자의 환경에 맞는 노즐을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five in one 프리미엄 노즐을 장착해 봤습니다. 고급 신주 재질의 단단한 프리미엄 노즐로 다섯 가지 분사 각도로 구성되었으며 가장 먼저 영이 적힌 부분을 사용해 봤습니다. 이건 그림처럼 얇고 길게 물줄기가 나가서 멀리 물줄기를 쏴야 할 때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영 플러스입니다. 기존 영처럼 물줄기가 얇고 길게 나오지만 바람에도 영향을 받을 만큼 힘이 기존 영보다 약하게 나오네요. 멀리 있는 물체에 물의 세기가 조금 약하게 세척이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십 플러스입니다. 물의 세기는 앞전과 동일한 것 같으면서도 사십 도로 더 넓게 물줄기가 퍼져나오네요. 밭에 물을 줄 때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사십입니다. 사십 도로 넓게 물줄기가 퍼져나오면서 물의 세기가 더 강해져서 차량 휠하우스 안쪽을 세척할 때 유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오입니다. 각도가 십오 도로 좁아져서 물줄기가 사십 도만큼 넓게 나오진 않지만 더 먼 곳까지 조금 더 강하게 세척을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딱 이 정도가 보통 세차장에서 사용하던 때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일반 가정용 고압 세척기들과 달리 토출량이 높아 five in one 노즐만으로도 멀리 분사가 가능해서 간편하게 건물 외벽을 닦아내기에도 파워나 길이 모두 적당해 보였습니다. 덕분에 집 외벽에 있던 거미줄이나 묵은 때들도 깨끗하게 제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궁금했던 듀얼 노즐 팁에 터보 노즐 두 개를 연결해서 사용해봤습니다. 트윈 노즐로 강력한 물줄기가 양쪽에서 원을 그리면서 세척을 해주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으로 묵은 때와 오염물들을 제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토출량이 높아 이런 효과적인 세척력 덕분에 디테일링 매장에서 서브 세차기 용도로 두고 사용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집에 차가 여러 대라 집에 있는 차들을 모두 세차해봤는데요. 세척력이 정말 좋다는 걸 몸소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날이 따뜻해지면 고속주행 후 집에 돌아오면 앞에 벌레가 죽어 범퍼에 붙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세척기를 이용해 효과적으로 깨끗하게 닦이니까 올 여름에는 매일 깨끗하게 차량 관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루프탑 텐트가 장착된 차량은 세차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세차장에서 마음 편히 세차를 하기도 힘든데, 이제는 가정용 고압세척기 덕분에 집에서도 간편하게 세차가 가능해져서 정말 좋은 것 같네요. 현재 super warranty dual 상품도 네이버 스토어에서 확인되고 있으니 내구성이나 품질, 에이에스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십사 개월 내 제품에 문제가 있다면 본체를 일 회 무상 교환받거나 본체 한 개를 구매 즉시 추가 수령 가능한 원 플러스 원 super warranty 혜택도 있으니까 해당 상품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끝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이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